다음으로 발표해 주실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윤송이 엔씨소프트문화재단 이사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윤 이사장님은 국내 그 많은 여학생들로부터 이제 앞으로 가야 할 그 모범이 될 정도로 이렇게 평가를 받으시는데 일찍부터 촉망받은 여성 과학기술자로 알려지신 분입니다. 오늘 포럼은 인간을 위한 디지털 기술과 비영리 재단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간을 위한 디지털 기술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인간을 위한 디지털 기술이라는 그런 화두를 떠올릴 때 저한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바로 MIT 미디어랩의 휴허라는 교수님이신데요. 교수님은 17세이던 1982년, 지금부터 30년쯤 전이죠. 암벽 등반을 하다가 두 다리를 모두 다 잃는 그런 사고를 당했습니다. 사고를 당한 다음에 의족을 붙여서 다시 이제 재활 훈련을 했는데요. 어떤 재활 기기도 만족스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은 교수님께서 기계공학을 전공하시고 이런 의족을 만드는 일에 평생을 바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미디어랩에서 Extreme Bionics라는 그런 어떤 biomechatronics device를 만드는 그런 그룹을 이끌고 계시고요. 이렇게 두 다리 모두 의족을 붙이고 암벽 등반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수님은 지금 엘리트 암벽 등반가와 비교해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퍼포먼스를 지금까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achieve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 어떤 장벽이 되는 것이 있다면 그 장벽을 없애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저는 사람을 위한 그런 기술의 진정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은 계속해서 연구를 해서 좋은 성능의 그런 블레이드, 다리에 이제 붙일 수 있는 의족처럼 블레이드를 만들고 계시고요. 이 사진은 여러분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2013년에 보스턴에서 보스턴 마라톤의 terrorist attack이 있었죠. 그래서 보스턴 마라톤에서 결승점에 와 있던 여러 사람들이 많이 부상을 당했는데요. 그 중에는 발레리나가 한 명 있었습니다. 평생을 춤을 추면서 춤을 추는 걸 낙으로 살던 그런 발레리나가 있었는데 다리를 하나 잃었고요. 이 소식을 듣게 된 또 휴허 교수님이 다리를 발레리나에 적합한 그런 의족을 만들어서 실제 테드탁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perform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오스카라는 그런 그 육상 선수인데요. 우리나라 대구에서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와서도 실제 출전을 했습니다. 두 개의 블레이드를 가지고 달리고 있고 아마 일반 올림픽과 그런 패럴림픽에 모두 출전 자격을 가지고 뛰었던 그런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또 exoskeleton 기술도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Exoskeleton은 뭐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입는 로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여러 많은 다른 기술들이 그랬던 것처럼 exoskeleton 기술도 밀리터리에서 먼저 개발이 되었고요. 100kg 이상 되는 짐을 그 등에 이고 많은 시간을 행군을 해야 되는 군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입는 로봇이 개발됐고, 이 입는 로봇을 입으면 실제로 그 웨이트를 많이 느끼지 않고 먼 거리를 피곤하지 않게 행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들은 현재 여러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여러 나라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고령화 문제를 어드레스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직립 보행이 어려워진 분들이 이런 exoskeleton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그 스스로 걷고 그 자율적인 그런 활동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그 스티븐 호킹 박사의 휠체어나 커뮤니케이션 도구가 없었더라면 그 대학원 때 진단을 받고 그 이후에 있었던 많은 그 발견들, 저희 인류가 알고 있는 그런 우주에 대한 신비를 밝혀내는 일이 가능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하는 일, 이건 이제 호두 English라고 저희 회사에서 만든 그런 영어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 디지털 컨텐츠를 출시하는데도 항상 사람에 대한 생각, 고객에 대한 생각이 중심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영어 교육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했을 때 많은 실력 있는 개발자들이 많이 지원을 했던 거는 저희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뭐 영어 교육이나 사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향후에 많은 격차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런 그 사교육을 받거나 영어를 좀 잘하려면 학원가가 밀집해 있는 곳 아니면 서울에 살고 있어야 그런 액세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디지털 기술을 통한 교육이 가능하다면 저희는 지방에서 어떤 사교육에 대한 액세스가 없는 그 어린이들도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그 학습을 하고 이런 그 대등하게 경쟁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그런 것도 이런 그 프로그램들을 만드는데 많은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아까 보니까 그 마찬가지로 그럼 전 세계적으로 대학교들이 또 뭐죠? 온라인 코스, 온라인 강의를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저희는 사람을 위한 그런 사람이 중심이 되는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들은 얘기 중에 하나는 MIT에서도 이제 MITX라고 해서 MIT의 모든 강연하는 내용들을 동영상으로 올리고 전 세계 학생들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프로그래밍도 배우고 기술도 배우고 그 지식에 대한 액세스를 갖게 되는데요. 티벳이라는 나라는 실제로 인터넷조차도 많이 보급이 되지 않아서 이 티벳에 있는 고등학생들은 그런 것들을 배우고 싶어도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MIT의 이제 그 대학 학부생이죠. 학부생 중에 이제 Korean American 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요. CD-ROM에다가 그 강의를 다 가지고 티벳에 가서 그 하이 스쿨 학생들한테 이렇게 나눠줬죠. 그래서 거기 있는 학생 중에 한 명이 전자공학을 너무 열심히 공부해서 거기 나오는 퀴즈도 다 받고 뭐 이제 그걸 그 식스, 뭐죠? 1학년, 2학년 그 전자공학 코스들을 다 마스터해서 이거를 이제 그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했고 또 어떤 정도의 학습 능력이 있는지를 알게 된 MIT 교수님들이 그 학생을 직접 그 MIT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 했고요. 그래서 그 학생은 티벳에서 최초로 MIT 그 undergraduate에 가서 공부를 하는 그런 케이스가 되었습니다. 이런 기술들의 보급이 어떤 지역 간 그런 격차를 많이 좀 해소시키고 능력이 있고 의지가 있는 학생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기회, 밑받침이 되고 있는 한 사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 이 기술도 저희가 많이 감명을 받았던 사례인데요. 아프리카에 가면은 맹인학교가 있습니다. 맹인학교에서 학생들이 눈이 잘 보이지 않아서 앞으로 이제 어른이 돼서 자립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점자들을 배우고 있는데요. 통계를 보면은 아프리카의 어떤 나라에서 이제 맹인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반 정도는 안경으로 교정이 가능한 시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과가 없어서 또 안경이 없어서 맹인으로서 평생을 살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need를 또 해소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휴대용 시력 측정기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스마트폰이나 이런 휴대용 기기를 통해서 안과 의사가 없는 그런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시력을 측정하고 또 인터넷으로 안경을 주문해서 씀으로써 점자가 아닌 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저희가 재단을 처음 생각할 때 저에게 많은 그런 inspiration을 주었고요.
그 inspiration을 그런 주었던 기술들입니다. 저희 회사가 그 15주년이 되면서 NC소프트 문화재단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몇 명의 그런 담당자가 이런 사회공헌을 담당하고 있었고, 그 다음 사회공헌 부서 팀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런 어떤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사회에 긍정적인 임팩트를 줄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재단을 만들어서 좀 이렇게 꾸준하게 해가는 것이 저희의 소외를 받는 저희가 이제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그런 counterpart 입장에서도 어떤 그 적정 수준의 그런 expectation을 갖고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재단을 만들게 되었고요. 이 재단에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저희 회사에서 더 잘할 수 있는 그 일, 저희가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중점적으로 하는 것이 여러 가지 그런 어느 재단에서나 하는 일을 하는 것보다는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포커스를 갖게 된 것이 이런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사람들을 필요한 소외계층이나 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등록된 그런 장애인 수를 보면 사실 250만 명이나 되는 큰 많은 숫자인데요. 장애인이라는 것이 하나의 카테고리로 분류될 수는 없고요. 어떤 장애인은 지체장애, 시각장애, 이런 청각장애, 장애의 종류에 따라서 도움이 필요한, 그리고 어떤 분이 부족한지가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 범용으로 나온 기술들을 보면 이런 장애를 모두 다 어드레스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지금 이게 스마트폰의 예인데, 스마트폰의 예에 보면은 이제 설정에 들어가서 내가 필요한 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조금씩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이런 것이 이렇게 익스트림한 그런 장애를 가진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아까 보신 가정 같은 경우는 의사소통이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어떤 지체 장애를 가진 어린이들이 부모 자기가 필요한 것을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폭력으로 나타나고 또 그 가정 자체가 sustain하기 어려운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이런 의사소통의 장애를 도와주는 것이 AAC라는 것이 있습니다. AAC는 Augmentation and Alternative Communication, Augmentative and Alternative Communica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단어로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경우에 이런 기구와 이 기구에 나타나는 어떤 이미지라든지 이미 레코드된 그런 음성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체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구고요. 또 지체 장애가 있는 어린이들의 경우 어렸을 때부터 이런 기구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을 배운다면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부모님들과 가족들과 더 손쉽게 자기 의사 표현을, 물이 마시고 싶으면 물이 마시고 싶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을 배우는 데 매우 효과적인 그런 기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를 보면 우리나라가 물론 이제 이런 AAC라는 것이 영어권에서는 많이 만들어져 있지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만의 그런 언어를 쓰기 때문에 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의 한국어를 쓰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AAC이기 때문에 이거를 쓸 수 있는 대상자가 작고요. 대상자가 작다는 것은 보통 이제 기업의 수익을 목적으로 개발을 하기에는 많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그 의학적 치료 방법이 그런 어떤 그 제한적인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을 어떤 식으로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에 대한, 또 어떤 것을 목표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것이 불분명하고요. 그래서 그냥 종이 이렇게 그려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in-depth한 어떤 인터뷰와 필요성을 정확히 알아낸 다음에 그게 맞춰서 좀 어느 정도는 정교한 그런 개발이 필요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어떤 지적 자폐성 발달 장애는 소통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지 개발자들 입장에서 이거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그 need를 정확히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개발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그 그룹들이 있고 이런 전문 날리지가 축적된 팀이 이거를 개발을 하는 것이 필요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의사소통 그간의 의사소통 지원 기술 현황을 보면 2013년에 한국 AAC 학회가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기기들이 몇 가지가 나와 있긴 했지만 사실 가격이 좀 많이 비싸고 이런 장애가 있는 아이를 가진 가정에서 손쉽게 액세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분야가 저희 비영리 재단 입장에서는 그 어떤 수익을 바라는 것보다는 수익보다는 어떤 큰 임팩트를 가질 수 있는 어느 정도 가시적인 효과를 가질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분야에 집중을 해서 그 AAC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기반의 AAC를 개발을 했고요. 저희 재단이 지금 4년째 하고 있는데 4년 5년 동안 계속해서 꾸준한 need 파악, 그다음에 현지에 있는 선생님들, 장애가 있는 가정들의 그런 어떤 요구사항을 받아들여서요. 계속해서 만들어 있고 지금 세 번째 업데이트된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재단 입장에서는 저희 재단에서 이런 일들을 혼자서 다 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 현지의 학생, 학교라든지 부모님이라든지 뿐만 아니라 정부 기관들과의 어떤 협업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저께도 저희 국립특수교육원과의 제휴를 통해서 저희가 만들어낸 AAC를 더 효과적으로, 그다음에 현장에서 필요한 수준으로 만들고 또 효과적으로 보급하는 일들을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밖에 저희 재단에서 생각하는 것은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어떤 사람이 중심이 되는 기술들, 하지만 이게 수익, 그 채산, 그 기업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맞지 않아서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그런 기술들을 계속 개발하고 효과적으로 보급을 하는 것이 저희가 잘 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런 어떤 근본적인 치료 방법, 이유가 알려지지 않은 그런 것들에 의해서 좀 근본적인 치료 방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좀 과감한 그런 기초과학에 대한 연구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관련 분야에서 여러 가지 뇌과학 관련된 그런 연구 지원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휴허 교수님이 이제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큰 감명을 받았던 quote는 이런 다리를 만들면서 생각을 했던 가장 마음속에서 깊이 새겼던 생각이라고 하십니다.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다. 만약에 우리가 못하는 게 있다면 그거는 기술이 아직 덜 개발됐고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의지가 있고 저희가 어떤 장애가 있다면 얼마든지 그거를 함께 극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것이 저희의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재단에서도 계속 이런 기술을 개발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저희 AAC를, 저희가 보급한 AAC를 사용하고 있는 동영상을 보여드리며
원하는 거 스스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거 스스로 이렇게 말을 하지는 못해요.
오늘 기분이 어때요?
이렇게?
파란색.
아, 파란색 바꿔줄까?
아이들이 힘들어할 때마다 어머님들은 대부분 아이의 장애부터 많이 떠올리세요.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 아이가 원하는 것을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것 때문인 거죠.
물 주세요.
그래? 이거?
무엇이다. 시작! 무엇이? 하민아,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언제?
뭐래요? 언제?
배가 고파요. 목이 말라요.
은섭이 목말라요?
목이 말라요.
알겠어요. 자, 컵 가지고 오세요. 은섭이 컵 가지고 오세요. 어? 자, 은섭이 이거 맞니?
놀이터 가고 싶어요.
어, 알겠어. 놀이터 가고 싶어? 알겠어. 자, 재정. 자, 친구 손 잡으세요.
안녕하세요.
일주일 전에 그 영화관을 가서 올리고를 직접 샀어요. 동아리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선생님들한테 한번 해보지 않겠냐 해서 이 연구 동아리를 만들게.
장애 아동이 의사소통이 힘든 상황에서 정확하게 표현해서 본인의 의사를 말할 수 있게 하여 자신감을 갖게 합니다.
얼마 안 있어가지고 이게 <laughs> 없어지는 앱이 아니고 계속 몇 년, 몇십 년 계속 갈 수 있는 앱이 됐으면.
감사합니다.
예, 윤송이 이사장님의 연설 잘 들었습니다. 보면서 드는 생각이 그 협업을 말씀하셨는데 저 앞전에 연설에 그 뇌과학과 결합하면은 굉장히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